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아이들과 함께 가기 좋은 키즈 글램핑입니다. 날씨가 워낙 오락가락해서 이렇게 내부 시설이 있으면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데요. 이곳은 이렇게 통창 유리로 된 큰 키즈 카페가 있습니다. 끝쪽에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에어바운스가 있는데요. 많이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두 명이 놀기에는 적당했습니다. 또한 한쪽에는 이렇게 레트로 오락기 게임도 있고요. 밖으로 나오시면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모래놀이를 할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아이들이 아침부터 정말 좋아했던 곳인데요. 이렇게 글램핑장 안에는 큰 원이 있습니다. 이곳은 배를 빌려서 아이들이 직접 저렇게 왼쪽 오른쪽을 돌려가면서 이렇게 돌릴 수 있는 배인데요. 아이들이 막상 타보니 정말 재미있어 했습니다. 배를 타고 왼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큰 축구장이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공을 빌려서 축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글램핑 민트 일에 묵었는데요. 이쪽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완전 깔끔한 느낌의 거실은 아닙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무난한 편이고요. 저기 조금 보이는 곰팡이가 조금 아쉽네요. 다만 거실은 이렇게 의자와 함께 구비되어 있고 뒤에 보시면 자담치킨이 있는데 여기 입구에 자담치킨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문하시면 금방 배달이 옵니다. 내부는 이렇게 큰 침대와 함께 오른쪽에 이불을 펴고 주무실 수 있고요. 또 한쪽에는 이렇게 티비가 구비되어 있고 수건도 제공합니다. 화장실은 생각보다 좀 깔끔했는데요. 리모델링을 하신 건지 내부가 깔끔해서 화장실은 편안하게 샤워를 하실 수 있었습니다. 글램핑 밖에는 이렇게 푸릇푸릇한 초록색도 보이고요. 지나가다가 개구리도 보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곳에서 가장 좋았던 것은 글램핑장 안에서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들이 다 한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어, 안전하게 놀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사계절 이용할 수 있는 온수풀이 있어서 혹시나 수영을 하고 싶으시다면 온수풀도 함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이곳은 한시적으로 당일 글램핑도 운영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노는 것을 바라보면서 편하게 글램핑장을 찾으신다면 이곳은 어떠실까요? 다음 시간에도 저희가 갔던 곳 중에 좋았던 무료노지, 캠핑장, 아이와 갈만한 곳 등을 계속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